성경을 읽다 보면 자연스럽게 궁금해지는 질문이 하나 있죠. 구약과 신약은 어떻게 다르고 어떻게 연결될까? 구약과 신약은 성경의 두 주요 부분이지만 각각의 목적과 역할이 다르고 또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오늘은 이 둘의 차이점과 상호 연관성을 쉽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성경이 구약과 신약으로 나뉘는 이유부터 알아볼까요? 간단히 말하면 구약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기록된 내용이고, 신약은 예수님의 오심과 그 이후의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구약은 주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와 율법, 예언에 초점을 맞추고, 신약은 예수님의 사역과 교회의 탄생을 중심으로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첫 번째 질문이 떠오를 수 있죠. 왜 구약과 신약이라는 이름이 붙었을까? 구약과 신약이라는 이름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언약, 곧 약속을 의미해요. 구약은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언약을 말하고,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롭게 맺어진 언약을 말하는 거죠. 옛 언약과 새 언약의 차이로 보면 이해하기 쉬워요. 구약과 신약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율법과 은혜의 관점이에요. 구약에서는 율법이 강조됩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을 비롯한 다양한 율법을 주셔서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명확히 규정하셨죠. 구약의 율법은 행위에 중점을 둬요. 이스라엘 백성은 이 율법을 잘 지켜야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은혜가 강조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인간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고, 이제는 행위가 아닌 믿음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죠. 이는 신약에서 나타난 구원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흔히 말하는 율법에서 은혜로라는 구절이 바로 이 차이를 설명하는 거죠. 여기서 많이 나오는 질문이 있어요. 그럼 구약의 율법은 이제 필요 없나요? 아니요. 구약의 율법은 여전히 중요한 가르침을 담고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오심으로써 그 율법의 요구가 완전히 성취되었다는 거죠. 이제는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의 연관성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은 바로 예언과 성취입니다. 구약에서 수많은 예언자들은 메시아 구원자가 올 것이라고 예언했어요. 이 메시아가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입니다. 구약은 예수님의 오심을 예고하고 신약은 그 예언이 성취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구약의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서는 고난받는 종에 대한 예언이 나오는데, 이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예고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또한 구약의 미가서 오 장 이 절에서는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는 예언이 있는데, 신약에서 예수님이 정확히 그곳에서 태어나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묻곤 해요.
구약은 예수님에 대해 말하고 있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구약의 여러 예언들이 예수님을 예고하고 있고, 신약에서 그 예언들이 예수님을 통해 완성됩니다. 즉, 구약과 신약은 하나의 긴 이야기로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죠. 구약과 신약의 또 다른 차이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에 있어요. 구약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율법과 제사에 의해 유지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속하기 위해 제사를 드려야 했고, 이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했죠. 반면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한 번에 모든 죄가 용서되었습니다. 이제는 제사가 필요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완전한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짐승을 희생시키거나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믿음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죠. 여기서 사람들이 자주 하는 질문이 있죠. 구약의 제사는 왜 그렇게 중요했나요? 구약의 제사는 죄를 속죄하고 하나님과 화해하기 위한 중요한 방법이었어요. 하지만 이 모든 제사는 예수님이 오셔서 이루실 궁극적인 희생을 미리 보여주는 그림자였던 셈이죠. 결국 구약과 신약은 서로 다른 두 책이지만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로 연결되어 있어요. 구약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어떻게 관계를 맺으셨는지, 그리고 앞으로 올 메시아에 대해 예언합니다. 신약은 그 메시아인 예수님이 오셔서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고 새로운 언약을 통해 모든 인류에게 구원의 길을 여는 이야기를 담고 있죠. 많은 분들이 성경을 읽으며 구약을 꼭 읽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세요. 네, 구약을 읽어야 합니다. 구약을 알아야 신약에서 예수님이 오신 이유와 그분의 사역이 왜 중요한지 더 잘 이해할 수 있거든요. 구약은 신약의 기초입니다. 구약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 계획, 그리고 인류를 향한 사랑을 더 깊이 알 수 있어요. 구약과 신약은 서로 다른 이야기를 담고 있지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라는 큰 그림 속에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구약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이야기는 신약에서 완성되며 그 모든 과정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죠. 구약은 율법과 제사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설명하지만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희생과 은혜를 통해 그 관계가 완성됩니다. 이 둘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과 구원의 계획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어요. 구약과 신약은 단순히 다른 이야기가 아닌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를 이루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